네, 우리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함이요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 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왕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좌우에 계신 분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주의 은혜가 있을 겁니다. 네, 우리 한 번 더 인사합니다. 주님 따라 길 따라 살살살 합시다. 네, 살고 살리고 살아내자는 거예요. 네. 자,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한 해를 돌아보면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뭐 기쁜 일도 있었고 슬픈 일, 힘든 일도 있었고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인도하신 그 은혜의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해 이천이십육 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한 해를 앞두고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갈 것인가? 무엇이 진정한 복인가? 자, 이것을 생각해보는 시간 우리가 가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곧 연말이면요, 사람들이 한 해를 정리하며 묻습니다. 올해 복 많이 받으셨습니까?
그리고 새해가 되면 다시 인사를 나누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근데 우리가 말하는 그 복, 진짜 복인가? 세상이 말하는 복, 돈을 많이 벌고 건강하고 출세하고 이 모든 것 과연 성경에서 말하는 복인가? 따라서 오늘 시편 팔십사 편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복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사실 이 본문으로 설교를 참 많이 했습니다. 주일에도 했고 수요일에도 했고 신방 때 각 가정에서 신방 말씀으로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다시 이 말씀으로 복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함께 돌아보고요. 또 우리가 그 복 있는 사람 다 되기를 소원합니다. 자, 따라서 주목해야 하는 말씀 사 절입니다. 사 절 말씀 보시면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자, 여행을 떠날 때요, 우리는 설렘과 흥분과 기대를 가지고 떠납니다. 또 여행지에서 좋은 것 구경하고 또 맛있는 것 먹고 가족들과 또 친구들과 아름다운 시간 보내고 정말 좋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행을 마치고 집에 돌아오면 하나같이 하는 말이 있죠. 집이 최고다. 네, 집이 제일 편안하다. 아무리 좋은 호텔이라고 해도 아무리 경치 좋은 곳이라고 해도 결국 우리를 편안하게 하는 것 우리의 집입니다. 내가 쉴 수 있는 것, 내가 나답게 있을 수 있는 것 바로 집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 영혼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영혼의 집, 우리를 진정 평안함으로 이끌 최고의 집. 이 집을 생각하며 우리가 바라보고 또 소망하고 있는가? 곧 우리의 영혼의 집 어디죠? 하나님의 집, 천국이잖아요. 천국을 사모하며 또 소망하는 자리가 우리에게 있어야 하고, 또한 그것을 미리 맛보고 경험하는 자리가 오늘 이 예배의 자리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 성전 아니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오늘 우리가 삶을 살아가며 얼마나 이 예배의 자리, 하나님의 집, 이 성전을 사모하며 그리워하고 있는가 우리가 겸손히 돌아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고라자손은요, 오늘 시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자, 일 절, 이 절 말씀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일 절, 이 절. 시작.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자, 오늘 시편에 대해서 그 역사적 배경에 대해서 뭐 다양한 의견들이 있습니다만 이렇게 설명하는 학자가 있습니다. 압살롬의 반란으로 다윗이 예루살렘 왕궁을 버리고 피란길을 떠난 때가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때 그 배경에서 이 시편을 쓰게 됐다는 겁니다. 반역을 일으킨 자들이 예루살렘을 점령했기에 한동안 예루살렘에 들어갈 수 없게 됐습니다. 아니, 예루살렘으로 다시 들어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더욱이 예루살렘 성전에서의 섬김이 중단됐습니다. 바로 이것에 대한 안타까움. 이것을 레위 지파 중 하나였던 이 고라 자손이 이를 표현하며 시를 썼다라는 겁니다. 자, 고라 자손, 이들은 대대로요 성전을 지키고 섬기는 일을 했습니다. 문지기도 하고 찬양대로 섬기기도 하고, 또 성전이 그들의 직장이고요 삶의 터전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성전에서 그들은 기뻐했고 행복했고, 그런데 지금은요 그 성전에서 쫓겨난 상황입니다. 더 이상 성전문을 열 수도 없고 찬양할 수도 없고 제사를 도울 수도 없고, 막상 성전을 떠나보니까요 성전에서 자유롭게 사역하며 예배하던 것이 얼마나 행복하고 얼마나 복된 일이었는지 새삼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의 집에 사는 것이, 그 성전에서 예배하며 거주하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이었는가 돌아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삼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자신은 현재 돌아갈 수 없고 언제 들어갈지도 모르는데 참새와 제비는 마음껏 성전을 오가며 또 거기에 자기 집을 짓고 보금자리를 만들고 살아갈 수 있으니 그 참새가, 그 제비가 부럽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에 이 고라자손은요, 이 여호와의 궁정, 곧 주의 성전에 대한 사모함으로 그 쇠약해지기까지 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데, 자, 오늘 우리는 어떠한지, 우리도 그 마음이 주님의 집 이 성전을 사모함으로, 이 예배를 사모함으로 쇠약할 정도인지, 아니면 혹 이번 주는 바쁘니까, 이번 주는 피치 못할 일이 있으니까, 이번 주는 날씨도 춥고 몸도 찌뿌둥하니까 이번 주는 한번 거르자, 이번 주는 온라인으로 대충 예배하자, 할렐루야. 네, 혹 이러고 있지는 않는지, 네, 겸손히 우리를 좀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앞서 읽은 말씀 사 절 다시 보시면요. <clears throat> 주의 집에 사는 자는 복이 있다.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복은요, 이 예배의 자리에서 시작이 됩니다. 사업이 잘 되는 것, 일이 잘 풀리는 것, 돈 많이 버는 것, 이것 이전에 하나님의 집을 사랑하는 그 마음 안에 이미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그 예배를 사모하는 그 삶, 하나님을 만나고 찬양하고 교제하는 삶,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삶, 바로 이 삶 자체가 복입니다. 바라기는 새해를 맞이하며 우리 모두가 이 복 회복하기를 축원합니다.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의 집을 그리워하는 마음, 이 마음이 우리 안에 가득하기를 축원합니다. 자, 따라서 또한 복은요, 하나님의 집에 예배하는 일에 가치를 두고요, 그렇게 그 예배하는 자리, 이 성전을 향하여 나아가는 사람, 바로 그 사람에게 복이 있습니다. 그 오 절 말씀 한번 보시면요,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이 복이 있고 또한 복이 있는 사람이 누구냐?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시온의 대로. 종교개혁자인 마틴 루터는요, 이것을 마음에서 우러나 주를 따라가는 자다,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말씀을 좀 더 생각해 보면 좋겠는데, 시온이라고 하면 하나님이 계신 도성 예루살렘을 뜻하지요. 그리고 그 예루살렘까지, 하나님이 계신 성전까지 그 마음에 대로가 있다는 겁니다. 작은 길이 아닙니다. 예, 좁은 길이 아닙니다. 꼬불꼬불 굽은 길도 아닙니다. 예, 막힘이 없고 걸림이 없고 뻥 뚫린 대로, 고속도로라는 겁니다. 그렇게 지체 없이 하나님 앞까지, 그 예배하는 자리까지 나아간다는 거예요. 그 마음에 하나님께 가고자 하는 마음이, 성전에 나가 예배하고자 하는 마음이 대로라는, 빨리 가고 싶다는, 지체함이 없다는, 그렇게 기대한다는 마음이다라는 것. 우리 교회는 멀리서 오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이렇게 임시예배 처소로 옮긴 이후에는 더 멀어졌습니다. 걸어오시는 분은 뭐 지금 여기서 전도되신 분 몇 분 외에는 다 대부분 차를 타고 오셔야만 합니다. 뭐 잠실에서 오려면 시간이 더 멀어졌죠. 그럼에도 힘을 다해 오시는 모든 분들 바라보면서 담임 목사로서 참 감사한 마음입니다. 그 오가는 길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오시는 줄 믿습니다. 그 오가는 시간까지 다 예배의 시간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모두는 다 복 있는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 중에도 뭐 더욱 복 있는 사람을 꼽는다면 뭐 일산에서 새벽 첫 지하철 타고 제일 먼저 오시는 <laughs> 김영애 권사님, 또 영종도에서 여기까지 마다하지 않고 오셔서 찬양대 하시는 뭐 이연분 권사님, 또 충북 음성에서 한결같이 오셔서 찬양인도 은혜롭게 찬양인도해 주시는 뭐 우리 이경수 안수 집사님, 또 이천으로 이사하셔서 멀어지셨는데 오기 쉽지 않은데 우리 기쁜 마음으로 달려오시는 우리 정용성 안수 집사님, 김점숙 집사님, 예. 예. 그 외에 모든 분들 다요. <laughs> 네. 누구 빼먹었다고 하면 서운해하실 테니까 모두 모두 감사하고 이들 모든 분들에게 시온의 대로가 있음을 믿습니다. 자, 근데 오늘 말씀 계속해서 보면요, 그 가는 길에 눈물의 골짜기를 지난다. 하나님을 찾는 길, 예배하기 위해 성전을 찾는 길이 순탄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 육 절을 보시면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자, 여기서 눈물 골짜기는요, 메마른 골짜기, 절망의 골짜기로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골짜기를 하나님을 향한 순례길에 반드시 지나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살아도 예배를 사랑해도 눈물 골짜기를 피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곧 예루살렘으로 올라 순례객들이요, 이들은 평탄한 길만 걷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뜨거운 햇볕 아래를, 또 메마른 골짜기를, 험한 산길을 지나가야 했습니다. 때로는 강도를 만날 위험, 맹수를 만날 위험도 있었고요. 그럼에도 그들은 멈추지 않고 나아갔다는 겁니다. 왜냐? 그들의 목표가 그 가고자 하는 그곳이 분명했기 때문에, 바로 예루살렘, 하나님이 계신 곳, 바로 그곳을 향해 나아갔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것, 여기에 놀라운 약속이 있다는 겁니다. 자, 육 절 말씀 다시 보시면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 주나이다. 자, 여기서 먼저 지나갈 때 이 구절을 주목하면 좋겠습니다. 지나갈 때. 자, 무슨 말이죠? 머무는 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나가는 곳, 통과하는 곳. 하나님의 성전을 찾아 예배하며 나아가는 그 믿음의 길에 눈물 골짜기가 있지만 머무는 곳이 아니라 지나가는 곳입니다. 우리 믿음의 삶, 천국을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삶에 고난길이 있지만 거기 머물지 않습니다. 지나갑니다. 혹 지금 이 고난의 골짜기를 지나고 계신 분이 있다면 곧 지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 주목할 것이요, 그 지나는 눈물 골짜기에 많은 샘이 있다는 겁니다. 그 골짜기가 샘 솟는 곳으로 바뀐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찾아 예배하기 위해 나아가는 그 믿음의 사람들, 그들이 지나가는 그 눈물의 골짜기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많은 샘이 있는 곳으로 바꾸어주시고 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이른 비의 축복으로 채워주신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그 고난의 장소가요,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자리, 더 깊이 예배하는 자리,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살리는 샘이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눈물 골짜기를 은혜의 샘으로 바꾸어 우리의 고난, 우리의 아픔을 축복의 통로로 만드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쉽게 이해하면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멀리서 기쁨으로 예배하러 오시는 분들, 그 오는 길이 쉽지 않지만 그러나 이를 이기시고 예배하는 삶을 바라보면서 또 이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삶을 바라보면서 함께한 사람들이 은혜 받는다라는 겁니다. 그 오가는 길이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 개인적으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복을 경험하는 통로가 되고요. 또 그것을 주변에서 사람들이 보며 함께 은혜 받는다라는 겁니다. 자, 칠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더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다. 자, 힘을 얻고 더 얻는다. 자, 이, 이 구절의 히브리어 말씀 보면 이 말씀 직역하면 이런 뜻입니다. 힘에서 힘으로 간다. 힘에서 힘으로 간다. 그 순례자들이요, 예루살렘을 향해 처음 출발할 때는요, 힘이 있죠. 예? 설렘과 기대로 가득합니다. 근데 길이 멀어지고 해가 뜨겁게 내리쬐고 발이 아프기 시작하면서 힘이 빠지죠. 자, 근데 신기한 것, 예루살렘에 가까워질수록 예? 성전이 보이기 시작하면서 다시 힘이 난다는 거예요. 그 지친 다리에 다시 힘이 솟는다는 겁니다. 자, 결국 무엇입니까? 우리 인생의 순례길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우리 신앙생활 때로는 힘이 빠집니다. 지칩니다. 그런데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오면, 여기서 하나님을 만나면 다시 힘이 납니다. 힘을 얻고 또 얻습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우리의 힘의 근원이 주님이시기 때문에. 곧 오 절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주께 힘을 얻고. 우리는 주님을 통해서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새해를 맞아서 맞이하면서 우리 모두가 이 복 누리기를 소원합니다. 눈물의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주님께 힘을 얻어, 힘을 얻고 더 얻어서 믿음의 길, 예배의 길 걸어가는 우리 모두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곧 마음의 시온의 대로를 가지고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 이제 성전에 올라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과 교제하고 예배하며 최고의 행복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만 바라보리라 결단합니다. 바로 이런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집을 사모하는 사람, 그 집을 사모하여 눈물 골짜기를 마다하지 않고 나아가는 사람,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집에 나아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참 행복을 경험하며 이제는 결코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리라 결단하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겁니다. 자, 우리 먼저 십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의 집에서의 하루와 다른 곳에서의 첫날, 악인의 그 장막에서의 첫날이 대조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것이요, 숫자보다 중요한 것이 가치관의 전환입니다. 세상 기준으로는 뭐 연봉이나 성공이나 지위나 편안함이나 이 모든 것이 첫날처럼 좋아 보입니다. 그러나 오늘 고라, 고라자손은 이렇게 고백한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보내는 그 하루가 세상이 제공하는 그 어떤 첫날보다 낫습니다. 성전 문지기는 가장 낮은 직분이죠. 성전의 문을 지키고 청소하고 관리하는 일입니다. 뭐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그런 제사장도 아닙니다. 그냥 문지기입니다. 그런데 그래도 악인의 장막에서 왕노릇하는 것보다 그 문지기의 삶이 낫다. 악인의 장막에서 아무리 높은 자리에 있어도 아무리 부유하고 아무리 편안해도 그것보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삶이 행복이라는 고백입니다. 따라서 십일 절, 그 행복 속에서 이렇게 믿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인데, 자, 우리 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아멘. 여호와 하나님을 해요 방패다. 생명이, 나의 생명이고 나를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분이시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을 해요 방패라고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온갖 좋은 것으로 은혜 베푸신다. 아끼지 않고 풍성하게 주신다. 믿고 의지한다라는 겁니다.
자, 십이 절 말씀 우리 화면을 보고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오타가 있죠? 예, 주께. 제가 이 본문을 타이핑하다가 오타를 쳤습니다. 예, 주께를 죽게로 쓴 거예요. 처음엔 아, 오타 썼네? 타이핑 잘못했네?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주께 이 단어를 좀 묵상을 했습니다. 자, 여호와 하나님을 죽도록 의지하는 자, 죽을 만큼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자, 그 사람에게 복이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 아니겠는가? 주님을 향해 목숨을 걸면 생명을 얻는다는 것 아니겠는가? 자, 이렇게 묵상이 돼서 감동이 됐습니다. 그래서 설교 준비하던 것 멈추고 다음과 같이 기도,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오 하나님, 제가 죽을 만큼, 아니 죽도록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지요. 목사로 처음 안수받을 때 그런 각오의 마음이 있었는데요. 처음 부모님의 반대를 무릅쓰고 신학대학을 진학을 결정할 때 아골골짜기 빈들이라도 그 어떤 고난과 혼란이 있어도 다음 주 주보에 <laughs> 다음 주 주보에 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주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읽으려고 그랬더니 갑자기 <laughs> 눈물이 나서. 네, 우리 설교를 준비하다가 오타 하나가, 네, 잘못 쓴 글자 하나가 제게 큰 메시지로 다가왔는데 우리 모두에게 주는 메시지로 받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하나님만 절대적으로 의지합니다. 우리 함께 삼 분 동안만 기도하겠습니다.